오백삼십칠 원 빼고 사십 원이니까 하나 사고 롱 소드 하나 살 수 있어요. 네, 갑니다.
그냥?
그래서 mana만 채워주시고 봇 궁 갑니다. No no, 그럼 미드 궁 갑니다. 이렇게 미드 궁 갑니다. 그리고 미드에 핑을 찍어주세요. 그냥 대충. 예. 그런 다음에 궁각을 재세요. 지금부터. 어디냐면은 상대가 궁을 쓰고 이속이 뒤로 가면서 점멸로 빠졌을 때 내 궁 안에 올 수 있는 거리.
네. 여기?
그렇습니다.
여기!
Go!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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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ing, ping!
Ping! Ping! Ping!
아이고!
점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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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멸!
점멸!
점멸! No! 진짜 아깝다. 잘하셨어요.
아나!
잘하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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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면 굉장히 잘해주신 거예요.
마스터 이가 점멸을 들었군요.
네네네네. 서로 다 지금 잘 봐요. 헤카림은 어 이건 볼리베어라. 지금은 W 쓰지 마세요. Q E E E 그 다음에 붙으세요. W. 이런 필킬 감각이 나오는 거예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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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그렇구나.
Q, E, 그 다음에 도망치는 것 같을 때 W를 근접을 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콤보, 평타. 이렇게 해야지 폭딜 구간이 나옵니다. 맞을 수 있도록. 그러면 뒤에 있는 미니언들이랑 다 평타 한 대씩이면 제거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예, 이렇게 정리해주시고 그 다음에 평타 Q. 예, 이렇게 하고 집에 삼십팔 초 남으셨잖아요.
네.
지금 상황에서는 아이템은 어떤 걸 가시냐면은 지금은 굉장히 흥한 상황이에요.
네. 네.
구간을 길게 잡으셔야 됩니다.
네.
구간을 길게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루비 수정 사십니다.
루비 수정.
네. 그래서 와드.
와드 하나?
네. 하나밖에 안 되니까 top을 가십니다. 아니면
이 루비 수정은 나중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칠흑의 양날도끼.
칠흑의 양날도끼로 바꾸기 위한.
네. 구간을 가장 짧게 풀템을 가는 거는 최후의 속삭임이랑 어, 칠흑의 양날도끼랑 강철의 솔라리 펜던트. 어휴, 죽었다.
오, 패시브!
와.
으아, 살았다.
야. 헤카림, 오, overfarming 하시네요. 괜찮아요. 파밍 하는데 파밍. 저거 놓치지 마시고. 그냥 쭉 평타 위주로 와드 밑에다 설치해 주시고, 예, 가까운 데 설치 바로 해주세요. 어? 헤카림 뭐지? 그냥 딜교환 하세요. 예. 그리고 다시 제가 말씀드렸듯이 다시 E, W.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트라, W! 지금은 W! Q! 점화! 아, 아깝다. 그죠? 궁! 타워의 궁.
이거 그냥 가겠는데? Q 다 깼는데?
<laughs> 어떻게 나왔지? 신발의 힘인가? 신발이 사는 게 좋구나. <laughs> 네, 수정 플라스크 사시고요. 지금은 라인을 또 밀어줘야 될 때예요.
그러면 스킬 쓰면서
네, 스킬 쓰면서 스킬 아끼면서 어차피 집에 가시고 이제 궁으로 다른 라인 도와줄 때 top에, top 같은 경우에는 라인을 반드시 밀어줘. 한 번 더 밀어주셔야 돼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네, 한 번. 수정 플라스크 마시고.
이래야지 라인 hold가 안 되거든요. 지금 대포 minion wave잖아요. 대포 minion wave에서는 한 대씩, 예, 번갈아서. 예, 그런 다음에 이. 예, 그렇게. 그러면은 뒤쪽에 있는 minion이 괜찮아요.
아,
잘해주고 계시네요. 어? 수성 플라스크 드시고 뒤쪽에 타워 어그로 빠졌을 때, 아, 예, 딜 교환을 해주셨으면 지금 볼리베어가 진입했을 거예요.
일?
근데 지금 집에 빠집니다.
집으로?
네.
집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헤카림이 너무 뭐랄까 대주고 있어서 집에 지나치게 빨리 가는 감이 있긴 해요.
볼리비 왔는데, 아.
Mid ping, mid ping.
그럼 뭐 사죠?
아니, 그냥 ward 두 개만 삽니다.
아까 제가 궁 쓰는 거 말을 드렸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네. Mid, mid, 노틸이랑 같이 ping을 써주고, 어, 지금 어차피 노틸 와요, 노틸 와요, 노틸 와요.
아, 안 닿네.
아예 대기합니다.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상대가 텔포를 어디서 탈지 상상해보세요.
어디, 어디?
그렇죠!
여기?
그렇죠!
여기요?
그렇죠!
여긴가요? 여긴가요?
아! 텔포는 좋았는데, 텔포 탔으면 거기였는데, blue 타이밍이었네요. 아쉽게도.
아.
그리고 헤카림 부, top에서 지금 헤카림한테 졌어요, 볼리베어.
아.
왜지? 왜 싸웠지? 예, top으로 가세요. 아, 만약에 집에 갔으면 딱 blue 타이밍이 왔었네요.
어? 이게?
네, 어차피 지금 집에 갈 타이밍이에요. ward가 있기 때문에. ward 삼거리에 설치해 주시고.
삼거리에.
네. 네, minion farming. Farming으로 천오백오십 원을 모아줘야 되거든요. 지금은 carry, 예, 비에프 대검을 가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예, 스킬, 예.
비에프.
전쟁이 무엇인지
좋습니다. 라인 hold를 하죠. 라인 hold를 하시죠. 왜냐면은 궁쿨이 지금 일 분 남아 계시잖아요. 예. 평타로. 지금 상황에서 가장 골치 아픈 거는요, 노틸의 top갱이거든요. Top에 ward 하나 설치하세요. 그냥 bush에. Top bush 쪽에.
어디다가? 아.
네.
땅굴.
예, 땅굴. 예, 예, 거기다가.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서 지금 노틸러스가 mid 쪽으로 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지금 큐 더블유 가까이 왔을 때 Q, 아, W, 큐 이. 이 콤보.
네.
네.
W는 아껴라.
네.
쫓아낸다는 느낌으로.
네. 지금 노틸러스가 노리고 있거든요. 이거 이로, 이로 정리하고 뒤로 빠지세요. 이거 갱각이 나왔습니다. 뒤로 빠지셔야 돼요.
음.
노틸러스한테 시간 낭비를 좀 만들어줘야 돼요.
음.
이러면 노틸러스가 이쪽 부시에 숨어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용 타이밍도 우리가 가져갈 수 있고 시간을 최대한 끌어줄 수 있거든요.
네.
잡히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네. minion은 다소 포기해도 돼요. 지금 노틸러스가 선택을 해야 돼요. 왜냐면 bot에서 많이 죽었잖아요.
네.
Top에서 뭔가를 하고 싶을 거예요. 그래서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노틸러스 밑 쪽에 있네.
밑에 있어요. 그럼 이제 딜 교환을 충분히 큐, 이, 아, 지금은 안 돼요. 타워 어그로 맞지 않게.
아, 그냥.
예, 왜냐하면은 이게 확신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그렇죠. 예, 한 대, 좋습니다. 헤카림 내려갔군요. 따라서 내려가셔야 돼요, 지금. 따라서 내려가셔야 돼요. 궁이 있으니까 좀 늦더라도. 오. 아니, 아니, 지금 top에 다시 올라가세요.
어차피 지금 누군가 다시 올라오거나 top을 빨리 밀어줍니다. 이런 경우에서는.
스킬 쓰면서 밀까요?
네네, 스킬 쓰면서 밀어주세요. 수정 플라스크도 드세요. 하나. 네. 헤카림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는 거 딜교환 스톱! 아, 여기서 올라오는 거 딜교환한다는 느낌으로 큐더블유이 콤보 평타. 그렇죠, 지금. Q, Q, Q 한 번 더.
한 대까지.
오케이, 이렇게.
한 번 더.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마스터이나 누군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노틸이나. 조심하시고요. 수정 플라스크 드시고 W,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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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이러면서 큐더블유 점화 쓰면 잡을 수 있거든요. 전멸, 전멸 큐더블유이 점화 한번 해보시죠.
큐 더블유 점화. 전면 큐 더블유 이 점화.
더블유 이 점화. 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유, 살아갈 수 있나?
제발!
어우, 집에 바로 가세요. 집에 바로 가, 집에 바로 가세요.
마스터!
아, 잠깐만요, 미드. 아니, 저기, 보세요, 한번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보세요, 상황 보세요. 상황 보세요.
더블 킬.
궁으로, 아, 다 잡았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네. 어, 이제 밀어요, 밀어?
예, 미세요. 라인 미세요. 예, 예, 미세요. 저기에 궁 쓰면은 지금 궁 데미지랑 엉덩이 찍기로 다 잡을 수 있는 각이 나올 뻔했거든요. 오, Q. 네, 좋습니다. 비에프 대검 타이밍 나왔죠? 그리고 집에 갈 때는 보여주지 않는 게 좋아요.
오.
항상 부시에서 다음부터는.
네. 네.
왜냐하면 이렇게 되면은 정비하는지 부시에서 숨어 있는지 그거를 알잖아요.
비에프.
예, 비에프 대검. 그리고, 어, 저는 흡혈의 낫을 좋아하지 않아요.
네. 네.
어, 그러니까 흡혈의 낫을 삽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예, 복금, 복금, 그냥 가세요, 보스로.
아우.
네.
이거 뭔가 도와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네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각재기가 정말 어려운, 이거는 맞추기가 어려운 각이거든요. 이건 트리를 살려준다는 느낌으로 써야 되고, 보스로 그냥 쭉 내려가세요. 집에 귀환을 안 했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지금 저거는 타릭을 잡는 겁니다. 이거 목표는. 네, 타릭 바로 쓰세요. 바로 쓰세요.
바로 쓸까요?
네, 바로 쓰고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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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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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그런데 그레이브즈가 걸렸는데 어떡하죠?
그레이브즈, 아니, 타릭을 잡으세요. 타릭을 잡, 무조건 타릭을 잡으세요. 타릭, 그렇죠. 타릭을 잡으세요.
형, Q.
그렇죠. 타릭을 잡으세요. 타릭. 타릭 잡으세요. 타릭. 타릭 잡으세요. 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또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그레이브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이. 오케이.
더블 킬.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다는 느낌으로 싸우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길 수 있다는 느낌으로 싸우세요. 네.
제압되었습니다.
느낌만.
느낌 봐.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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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laughs> 네.
느낌이.
피바라기 구매하시고.
네. 네.
네.
자.
여기서 이기실 수 있어요. 이제 와드 두 개 사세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네. 와드 두 개 사시면 됩니다. 네.
신드라가 지금, 신드라도 괜찮네요.
Top 타워 밀렸네요. 헤카림이 top에서, 헤카림이 되게 특이한 플레이를 해주고는 있는데, 아무튼 간에. 이제 top 타워 밀고 와야 돼요, 어쨌든.
음, 네.
예. Top 타워를 밀고, 지금은 top 타워를 그냥 무조건 밀, 밀고 이제는 한타 싸움 위주로.
그 다음 거를, 예.
예. 이제부터는 궁 로밍도 있는데요.
네.
한타에서 몰려다니면서 싸운다는 느낌으로 용 그리고 바론 오더 위주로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헤카림이 용 싸움, 오 다행이다. 이거는 타, top 타워가 아 얼건 트리를 갔군요.
그냥 딜교환해서 싸, 무조건, 무조건 이제 만나면 싸워라.
네, 무조건 우위에 있어요. 네, 무조건 지금은 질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네, 그냥 바로 Q, W, 예, 바로 평타. 미니언들은 평타로만. 피바라기를 간 판테온은요, 라인전에서 질, 질 상대가 거의 와드 이 대일 상황만 조심하면 되죠.
와드 어디다 꽂을까? 여기? 그렇지, 더 아래?
아니, 아니, 아니. 삼, 삼거리.
삼거리에.
네, 삼거리. 네. 지금 헤카림이 집에 갔을 가능성, 어, 저렇게 되면은 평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냐하면은 헤카림 보니까 하는 거 보니까 들이대는 스타일이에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마타 위주로 먹으면서. 그러면 안달이 나오고 한번 들이댈 겁니다. 그때 딜교환 해주시면 돼요.
라인은 고정할까요? 아니면 밀까요?
아, 밀어도 되겠다. 노틸이 밑에 내려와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하하, 마스터이가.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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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Q, E, Q, E. 네, 좋아요. W. 네, Q.
평, 큐, 평, 이, 아, 각 잘 잡았네요.
네, 평, 평, E. 좋아요. 예, Q. 이런 식으로 Q가 또 돌아와요. Q.
제압되었습니다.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금 Q, E, 타워 사거리 밖에서 Q, E 이거를 계속 써주면은 수정 플라스크 마시고.
이렇게.
이거 점화 걸고 하면 죽었다. 예, 점화 죽었다. Q. 예, 깔끔하게.
이렇게. 깔끔하네요.
네. 그 다음 이거는 미니언 한 대씩 때리고 W 쓰면은 다 날릴 수 있어요. 한 대씩, 한 대, 한 대, 이. 네. 다 날릴 수 있죠. 네, 이런 식으로. 근데 top 타워에 밀어줍니다. top 타워 밀어주시고 웨이브 한번 먹고 집으로 귀환해서 어 저기 칠흑의 양날 도끼 세트.
포탑을
아, 한
웹 하나 더
파괴했습니다.
웨이브 한 번. 어 근데 좀 애매하네요.
먹고.
이거 한 웨이브 먹고 가야지. 천백팔십팔 원이 생겨서. 그리고 항상 미니언 때릴 때는 미니언들이 때리고 있는 미니언은 때리지 않는 게 좋아요. 이거 Q로. 예, 평타 Q. 예, 이런 거 집에 귀환하면 천이백사십육 원 있죠? 어이구, 이거 뒤쪽에 부시에 가셔서 칠흑의 양날 도끼를 구입하시면 기본적인 코어템 완성이 되신 거예요.
네.
딜교환에서는 지금 스택이 얼마나 쌓였나요? 삼십 스택 쌓이셨죠?
해바라기. 음.
여기서는 분기점이 두 개가 있어요. 워모그 트리가 있고, 어, 수호,
또,
예, 수호천사 트리가 있거든요. 와드 하나 사세요, 더. 네. 지금 상황에서는 보스로 갑니다. 보스의 더블 킬이 좀 필요해요. 어휴, 데마시아 좋았다. 지금 저거 호응 옵니다. 노틸이나 누군가 호응 옵니다. 아. 자, 신드라 한번 볼까요? 와, 아.
갈까요?
아니, 아니요. 지금 가지 않아도 돼요.
아, 이건 뭐죠?
뭐죠?
갈까요?
예, 지금, 마, 아니, 지금 가면 안 돼요.
갈까요?
노틸이랑 마스터이랑 같이 만나야 돼요. 마이, 마이 노리셔야 돼요. 마이 노리셔야 돼요. 미, 뒤에 오는 마이 노리셔야 돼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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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가지 말고, 위로, 위로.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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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지금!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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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입니다. 마이입니다.
당했습니다.
아유.
아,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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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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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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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뭔가가 안 맞았죠?
예, 지금 상황에서는, 아, 제 마스터이가 밑으로 내려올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았거든요. 그래갖고 저는 이제, 마이의 동선을 체크해서 마이 따라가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그러면서 밑으로 내려오면 거기서 바로 싸우고,
헤카림은 완전히 backdoor만 하는데,
예. 지금 상황에서 그 마법 무효의 망토 구매하세요.
음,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가고, 만약에 마이가 위로 가면 궁으로 합류하는 걸 생각했었는데, 사실 마이의 동선 자체 좀 파악하기 어려워서, 예.
네. <laughs> 이게 동네가 동네이다 보니까 <laughs> 그런 게 좀 일반적인 예측이 좀 어렵습니다.
파괴되었습니다. 네.
네.
헤카림이 지금 top에서 망한 거를 towering이라든지 그냥 씨에스로 복구를 열심히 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상황에서 판테온이 한 번씩 죽어주잖아요.
네.
그럼 상대한테 엄청난 골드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죽으면 안 되는 상황에 조심히 플레이를 해서 지금부터 이제 이게 진정한 스노우볼이 나오는 거예요. 역 스노우볼이죠.
음.
판테온이 상대를 키워주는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왜냐면 이제는 판테온이 죽기 시작하거든요.
안 죽는 플레이를 하면, 팀원들을 믿는 안 죽는 플레이를 하면 어떨까요?
네. 그렇죠. 팀원들을 믿는 안 죽는 플레이?
네.
그것도 가능합니다. 한번 해볼까요? 저 안 해봤는데.
<laughs>
<laughs> 어, 바론 쪽에 와드 설치해 주시고요.
네.
보쪽, 보쪽으로 갑니다.
오, 오.
보쪽. 그냥 봇으로 갑니다. 봇으로 그냥 걸어갑니다. 네. 보셨죠? 아, 이거 죽었다.
왜 글로 가죠? 트리스타나?
네, 쭉 내려가세요. 쭉 내려가세요. 궁 옵니다. 궁쿨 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지금 마스터이를 너무 키워주네요.
네. 미드 쪽 밉시다. 아, 아, 이거 애매하네요.
그죠?
이거 보타워 밀리게 생겼는데.
어떻게 할까요?
아니, 아니, 뒤쪽으로. 지금 볼베가 앞장서 줘야 돼요. 와드 설치해 주시고요. 어! 위험해요. 헤카림 내려오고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용쪽에 와드 하나 설치하세요. 안쪽에. 예. 네. 잘, 잘하셨어요. 같은 생각하고 있는 거죠. 지금 헤카림이 이니시할 수 있거든요. 아니, 궁, 궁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Q, 큐 이각만 생각하세요. 지금 그레이브즈 잘 노려보세요.
어,
그레이브즈. 그레이브즈 전멸, 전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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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화, 점화!
전멸!
아, 딱
어!
아군이
아깝죠. 딱
딱
당했습니다.
아까웠죠. 예, 딱 아까웠죠.
아깝네, 정말.
원래 잡을 수 있었거든요.
아.
예, 잘하셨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지금 쭉 빠져주세요. 쭉 빠져주시고.
지금이 궁각이 좀 필요한 상황인 거예요. 볼베가 지금 잠수네요. 아까부터 지금 보고 있었는데 볼베가 지금 필요한 상황이었는데, 예, 용, 용 먹으러 갑시다.
아, 한 번 욕먹고 욕했거든, 누가.
예, 용 드세요.
아, 우리 편이 뭐라고 했거든.
네, 어쩔 수 없죠, 뭐.
트리스타나가 뭐라, 트리스타나 자기도 못하는데 뭐라고 하더니만, 볼베.
top, top에 궁, top에, 아, 아, 밀렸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용 드세요, 용 드세요. 어, 왔다, 왔다. 싸우러 가세요, 싸우러 가세요, 싸우러 가세요. 수중 플라스크 드시고. 아, 이거 위, 위험하다. 그레이브즈. 아, 이거 죽었다. 그레이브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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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레이브즈.
와.
당했습니다.
아, 볼리베어.
에.
아.
그, 헤르메스의 발걸음 구매하시고, 네.
네.
와드 두 개. 아, 무시무시한 동네네요. 할렘가네, 할렘가. 잠깐, 잠깐, 그, 한눈 팔면 다 털리는. <laughs> 네. 아, 네네네네.
어...
야. 볼베가 지금, 트리스나가?
아니요, 트리스타나. 트리스타나가 아까부터 봤는데 잘 못했거든요. 잘 죽고.
그러게요. 되게 못했는데.
어떻게 할까요? 궁으로 한번 그냥 진입?
아니, 어차피 용은 못 먹습니다.
뭐나요?
아. 지금 궁으로 합류하실 준비는 해야 돼요. 네.
아, 신드라도 딜이 안 나와요. 저 타릭을 원콤 낼 거라고 생각했는데 못 내고 죽었어요.
그리고 럭스가 서폿이거든요, 문제는. 헤카림 이제는 못 이길 수 있어요, 상황이. 헤카림이 워낙 이제는 얼건 나오고, 얼건 다음에 무슨 템 나왔죠? 어모그 거인의 허리띠 나왔으면 이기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 정리 영상이 그나마 다행이네요.
<laughs> 트리스타나도 잠수. <laughs>
아. 얘, 얘, 얘 누르시죠. 어쩔 수 없죠, 뭐, 이거는. 버스고 뭐고 이런 게 상관이 없네요, 이 동네 분들은.
그렇습니다.
아, 예, 그냥 이 한 번 써서 다 정리. 예. 지금 와드를 바론 쪽에 하나 설치하시고,
네.
그리고 블루 쪽 부시에 하나 설치하시면 기본적으로는 방어하실 수 있는 위치가 됩니다. 네.
여기?
네. 그 아래쪽, 예, 헤카림 딜교환 준비하시고, 네. Q. 네, Q만. E. 정리. 네, 좋습니다. 평타, 평타, 네. 상대가, 어, 지금 미드 궁 준비, 미드 궁 준비, 미드 궁 준비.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따라 붙으세요. 따라 붙으세요. 따라 붙으세요. 마스터이, 마스터, 마스터이, 마스터이, 마스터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
아! 아, 거기서 심정체가 끊겼네요.
Q, 큐 더블유 이, 이 콤보가 살짝 느리셔서 바로바로 썼으면 죽일 수 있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그때는 평타를 계산하시면 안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때는 평타 무시하고,
예, 예. 어쩔 수 없. 왜냐면은 마스터를 무조건 순사시켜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빠르게 더블유 평타 큐이 이게 돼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laughs> 빠르게 가면은 평타 누르지 마 큐이를 누르면은 폭딜이 나오는데, 지금 너무 오랫동안 이제 기다리셔갖고 이게 노틸한테 끊길 수가 있거든요.
<laughs>
그게 지금도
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노틸한테 끊겼던 거고.
볼리비아만 있었으면 이겼겠는데.
그러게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트리스타나도 자기도 잘한 거 없는데 왜 욕하지? 볼리비아가, 볼리비아가 그렇게 못했나? 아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되게 무서운 동네네요. 지금은 워모그 사셔야 돼. 수정 플라스크 파시고, 네, 그 거인의 허리띠, 네, 구매하세요.
네.
네. 근데 이런 플레이 자체는요, 굉장히 깔끔해요. 그러니까 더블유 넣고 평타를 너무 의식하시다 보니까 큐 이 콤보 타임이 굉장히 늦어요.
아,
근데 의식하지 마시고 더블유 넣고 평타인데 치는 것과 동시에 큐이를 누르는 거예요.
음,
거의 동시에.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마우스 우클릭과 동시에 큐이를 누르신다는 느낌으로. 마우스 우클릭 동시 왜 그 컨트롤 E 이런 거 누르는 느낌 있잖아요.
네네.
마우스 우클릭 큐이를 동시에 누른다는 느낌으로 누르세요.
알겠습니다.
따라라. 네.
그래도 확실히 좀 심장 추적자를 각을 좀 더 정확하게 잡기 위해서 약간,
네. 네네네. 지금 궁보다는 더블유 진입으로.
와, 마스터의 고수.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네.
아,
리치베인의 뭐, 시, 저, 라바돈의 죽음 모자까지 나오네. 지금 궁으로 갱을 가시잖아요. 탈론이랑 노틸에 백 퍼센트 죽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금은 그 로밍으로 가셔야 돼요. 지금 딜 넣을 가, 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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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점화, 점화, 점화. Q. 계속, 계속 때리세요. 때리세요.
지금 저만 걸려.
때리세요. 때리세요. 더블유, 더블유, 더블유 잡을 수 있어요. 잡을 수 있어요. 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서 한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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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시간이 나왔네요. 점프를 쪘는데, 점프를 쪘는데 이게 제온의 방패가 판정이 그렇게 좋지가 않는 것 같더라고.
아군이, 네네. 네, 후판정이에요.
더블 킬.
어.
모든 판정이 후판정입니다.
<laughs> 판테온은.
<laughs> 네, 모든 판정이 먼저 선행이 되고 안 들어가요. 왜 그렇게 판테온을 설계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 판테온이 좀 그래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 트리스타나 점프도, 아, 그니까, 그, 궁으로 밀어내잖아요.
네. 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것도 난 스턴 걸었는데, 밀리더라고.
네. 다 그래요. 다 무시당합니다.
음.
네.
역시, 이번 경기의 교훈은 마스터이를 밴을 해야 된다.
네.
패배.
하...
네. 근데 굉장히 잘하셨어요, 게임 자체는. 안정적으로 하셨고, 큐 이 콤보만 조금만 더, 그러니까
평 큐이.
W로 들어가면서 마우스 우클릭을 해주면서 큐 이. 동시에. 네, 그렇게 되면은 정말 빠른 구간에 바바박 들어가거든요, 데미지가.
동시에. 음,
그러면 다음에 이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움직일 때도 이렇게 움직여야 돼. 직전으로, 직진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럼 상대가 스턴이나 이런 거 쓸 때 움직여요.
음,
항상 이렇게 움직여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움직이다가 Q. 그리고 또 이렇게 움직이다가 <laughs> W. 바바박. <laughs> 이 느낌.
<laughs> 알겠어요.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움직여야 돼, 갈지자로. 네, 갈지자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Q, W.
네, Q. 네, 또 Q 오면 W. 빠바박. 이렇게. <laughs>
<laughs> 여러분 잘 아시겠죠?
네, 네.
판테온은 이렇게 Q, 이렇게 하고, 평 Q, W, 평 Q, E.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네. 네.
이 경기 좀 열심히 시키는 대로 하려고 노력했는데,
네, 굉장히 잘하셨어요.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 판테온 마스터 하신 분 딜량도 제일 높으세요. 마스터.
마스터보다 더 많이 늘어갔네?
네. 딜량이 되게 높으셔서. 근데 중간중에 보시면 한타에서 별로 기여한 게 없는데도 이렇게 딜량이 높잖아요.
음,
정상적으로 하면은 마스터에도 일 점 오 배 정도 딜량이 많습니다.
음,
볼베가 탱킹만 해줬으면 그렇게 할 수가 있었어요.
음. 거기다가 미드 판테온이었으면 좀 더 로밍을 통해서.
네, 그렇죠. 로밍. 지금 로밍 각이 별로 없었잖아요. 마인 때문에.
예, 음, 음.
네.
그래서 잠시 후에 이 부에서 또 어느 라인 판테온일지 모르겠지만 <laughs> 판테온 갑니다 하나만 외치면 되는 판테온 수업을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은 롤바타 함께하고 계십니다.